많이 보편화돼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 실전을 기반으로 상대를 제압하는 무술이자 스포츠로 진화해온 게 현대 주짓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상대를 타격하고 뭔가 상대를 가격해서 상대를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꺾고 조르고 내가 유리한 포지션을 점유해서 상대를 제압하는 현대 무술이자 스포츠로 진화해온 지금의 주짓수가 여러분들이 수련하고 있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한체육회의 다른 정식 종목들처럼 우리 주짓수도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되었고요. 먼저 시험을 통해서 1차 합격하신 분들이 실기 구술을 통해서 이제 마지막 취득을 할 수 있고, 오늘은 이제 실기 및 구술을 대비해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. 그다음에 요게 마지막까지 이제 통과되신 분들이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